안녕하세요. 전자신문TV 아나운서 정유현입니다. 저는 지금 명동에 나와 있는데요. 어린이날을 맞아서 아주 재미있는 축제가 펼쳐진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SBA 서울애니메이션센터가 주최하는 제6회 캐릭터어벤져스 축제인데요. 명동 만화의 거리 활성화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마련된 이번 축제에는 다양한 체험 행사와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떤 행사인지 우리 애니메이션 센터 콘텐츠 산업본부의 박보경 본부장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부장님. 제가 이렇게 오면서 보니까요, 너무나도 재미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우리 이 캐릭터어벤져스 축제 어떤 행사인지 궁금합니다.
네, 매년 5월 어린이날이 있는 주간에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늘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서울 애니메이션센터를 비롯해서 가까이에 있는 만화거리 재미로 그리고 명동까지 진출해서 큰 축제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네.
올해는 특히 20여 개의 캐릭터가 저희랑 함께 하기 때문에 캐릭터어벤져스 그리고 캐릭터 대통령을 뽑아라 라는 컨셉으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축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저희 애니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캐릭터와 애니메이션을 보유하고 계신 다양한 컨텐츠 기업들 그리고 만화거리 재미로에 계시는 상점들도 같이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요. 무엇보다도 서울시와 중구청이 그리고 인근에 있는 학교들도 저희 축제에 같이 참여하고 지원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렇군요. 특히 캐릭터 대통령을 뽑는다라는 컨셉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또 의미가 남다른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봄에는 어른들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네.
어린아이들도 부모님과 함께 선거의 의미를 되살리고 체험할 수 있는 캐릭터 대통령을 뽑는 그런 어떤 행사를 기획했어요. 이번에는 12개의 캐릭터들이 각기 다양한 분야의 유세를 통해서 예를 들면 용감한 캐릭터, 그리고 가족을 지키는 캐릭터, 그리고 교통이 안전한 캐릭터, 용기, 그리고 재미, 웃음 캐릭터 이렇게 해서 각기 공약을 내걸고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서 아이들에게 선거 체험 활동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울선거관리위원회에서 실제 어른들이 선거에 쓰고 있는 선거 부스 그리고 선거 용품들을 제공해줘서 굉장히 더 어떤 실감난 그런 어떤 체험 활동이 되겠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저는 투표권이 없나요?
아쉽게도 이번 캐릭터 대통령은 어린이들에게 투표권이 있습니다.
네. 아, 어린이들만을 위한 행사군요. 네, 이 외에도 재밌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가장 시민들의 호응이 좋은 어떤 그런 프로그램은 캐릭터 퍼레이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20여 개의 캐릭터들이 탈인형을 쓰고 저희 서울 애니메이션센터에서부터 명동역을 지나서 또 명동 중앙로를 지나서 명동 예술극장까지 쭉 퍼레이드를 하는 그런 체험인데요. 여기는 캐릭터 탈인형뿐만 아니라 다양한 코스프레 하는 그런 청소년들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열의 선두에는 브라스밴드가 저희 축제를 같이 홍보하면서 쭉 퍼레이드를 하고 있고요. 이미 두 번 정도 행사를 진행했는데 매번 할 때마다 6만여 명의 시민이 같이 하고 계세요. 같이 사진도 찍고 그리고 브라스밴드의 어떤 연주에 맞춰 춤도 추고 이렇게 해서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퍼레이드를 쭉 따라와서 이미 이제 행사가 끝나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어린이들 울음을 터뜨리는 <laughs> 그런 일도 비일비재하다고 해요.
어. 네, 그만큼 재밌다는 거겠죠.
네네.
네, 무엇보다 만화 영화에서나 볼 법한 우리 캐릭터들이 서울 한복판을 돌아다닌다고 하면 너무나 신기할 것 같습니다. 또 이건 만화거리 재미로에는 이벤트 부스들이 있다고 하던데 몇 가지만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희 이번 축제의 컨셉은 가장 중요한 컨셉은 모든 코너마다 어린이들이 가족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있다는 거예요. 만화는 단지 종이에다 그리는 그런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 캔버스 천이라던가 그리고 다양한 어떤 게임의 룰을 만들어서 가족이 같이 체험을 한다던가 VR 체험도 같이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그 만화거리 재미로에는 만화박물관 재미랑이 무려 6개나 있어요. 네, 그 공간에는 아주 개성이 강한 작가들이 상주하면서 다양한 체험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아주 저렴한 가격에 아주 흥미있는 체험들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우리 본부장님이 들고 계신 이것. 네, 제 생각에는 이게 어떤 하나의 지도 같은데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일대를 이렇게 지도로 표시해서 다양하게 체험이 있는 곳들을 표시해 놨고요. 이런 안내문은 도처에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시민들이 언제든지 가져가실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각 요소마다 stamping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넣어서 이 stamping을 완성을 하면 저희가 소정의 기념품도 드리는 이런 체험입니다.
아, 네. 이렇게 스탬프를 모으는 재미도 좀 쏠쏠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저는 아까 인상 깊었던 게 본부장님이 얘기하실 때 오늘 축제가 국내 콘텐츠 기업 그리고 지역 상점, 학교, 기관들과 협력해서 꾸려나가는 그런 페스티벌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어떤가요?
네. 축제들은 사실 아쉽게도 그 축제 기간에만 반짝하고 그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곳 만화의 거리가 늘 1년 12달 365일 시민들과 해외 관광객들로 붐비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일환으로 축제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위해서는 만화거리에 계시는 많은 입점 상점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예를 들면은 할인 프로그램을 제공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상점의 주인분께서 직접 탈인형을 쓰고 저희 축제를 홍보하신다던가 기념품도 같이 제공해주는 이런 어떤 다양한 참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분들이 오신다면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고 그리고 즐기는 컨텐츠들이 홍보되니까 기업에게도 도움이 되고 축제도 성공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말 다양한 분들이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데요. 이곳 재미로가 관광의 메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전반적인 설명 감사하고요. 네, 이번에는 여기 재미로 곳곳에 위치한 만화박물관, 재미랑이죠. 이 재미랑 기업 대표님과 한국캐릭터 문화산업협회 회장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이크 이쪽으로 넘겨드릴게요. 받아주시고요. 먼저 재미랑 대표님이시죠?
네.
네, 간단한 소개와 함께 재미랑이 어떤 건지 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미랑 6호에 입점해 있고요. 국산 우수한 콘텐츠를 가지고 완구를 맵시 있게 만드는 주식회사 맵시 안상남입니다. 저희 재미랑은요, 1호부터 6호까지 있고, 이 위치가 명동에서 나오면 보통 남산을 많이 가시는데, 재미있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재미로라고. 재미로에 재미랑이 1호부터 6호까지 있어요. 보통 이제 저희 같이 작가분들, 애니메이션 제작사분들, 그리고 아트토이 피규어 작가님들 다양하게 계시고요. 기본적으로 체험, 그리고 제품 판매, 다양한 상품, 여러 가지 콘텐츠들이 있어서 재미있는 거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1호부터 6호까지 있다고 하셨는데 각각마다 다른 차별점이 있나요?
네. 기본적으로 모두 체험을 즐길 수 있다는 동일한 점이 있고요. 이게 1호부터 이제 4호까지는 이제 모두가 함께 가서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픽셀을 찍거나 하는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토이 기반의 제품들이 잔뜩 들어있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저희 이제 재미랑 5호를 오시면 작가님들이 이제 많이 모여 계세요. 애니메이션 제작사랑 같이. 그래서 애니메이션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마이크를 옆으로 넘겨서 네, 머리를 휘날리고 계신 우리 멋진 캐릭터 문화산업협회 회장님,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고요. 또 어떤 캐릭터 문화산업협회인지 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캐릭터 문화산업협회 회장 나현채라고 합니다. 저는 인성교육 애니메이션 어리 이야기를 제작했고, 반려동물 시트콤 안녕 개발을 제작한 애니메이션 회사를 하고 있고요. 저희 협회는 캐릭터 애니메이션, 그다음에 장난감을 만드는 완구회사, 유통하는 유통회사들이 모여서 이제 큰 그룹을 가지고 있는 협회입니다. 예.
그럼 캐릭터 문화산업협회를 직접 만드신 건가요?
저희 협회가 지금 17년 차 됐고요. 제가 이제 8대 회장이고요. 네, 오래된 전통 있는 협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 이 행사가 굉장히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이번 행사가 남다른 이유는 이 행사장에서 지금 캐릭터 대통령을 뽑고 있습니다.
네.
예, 이 캐릭터 대통령은 우리 어린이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대통령, 그리고 어떠한 대통령을 뽑아야 될지 체험을 하면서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너무나 뜻깊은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말씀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봤는데 인터뷰를 하면 할수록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체험을 꼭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본부장님, 제가 체험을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혹시 있을까요?
네, 추천해드리자면 아이들과 엄마 아빠 같이 하는 체험인데요. 간단하게 오신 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페이스 페인팅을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페이스 페인팅 아티스트 선생님 모시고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희 대학생 참가자분 계시는데요. 도와주세요.
네, 선생님 여기 앉아주시고요. 네, 간단한 소개와 함께 저한테 어떤 페이스 페인팅이 어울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들에게 페이스 페인팅을 그려주러 온 강슬기 작가입니다. 오늘 옷이 너무 예쁘셔서 분홍색 옷인데 튤립을 해드리려고요. 괜찮으신가요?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면 되나요?
네, 이제.
은근히 긴장되네요. <laughs>
안녕.
네. 지금 재미로에서 이렇게 페이스 페인팅을 하고 계신 거죠?
아, 네. 아이들도 좋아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이제 하게 됐어요.
그렇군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포켓몬스터 캐릭터나 아니면 뽀로로 캐릭터, <laughs> 그걸, 네.
<laughs> 그럼 요즘에 포켓몬고 아주 좋아하시겠네요?
네, 아, 정말 좋아하죠. <laughs> 그래서 많이 잡으러 다녔습니다.
<laughs> 혹시 이것도 hot place인가요?
아, 네, <laughs> 핫플레이스. 네네.
한번 잡아보셨어요?
아, 네네. 아, 잠시만요.
네, 여러분 들으셨죠? 이곳에 오시면 포켓몬 많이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사실 욕심 같아서는 정말 예쁜 그런 캐릭터들 얼굴에 그리고 싶은데, 그쵸? 시간 관계상.
네. 아쉽게도 이제 튤립 한 송이 이제 <laughs> 그려드리고, 해장하겠습니다.
네.
<laughs>
혹시 제가 제 모습을 볼 수는 없을까요?
아, 네, 거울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게, 예.
네. 지금 저 카메라에 비친 제 모습이 살짝 보이는데요. 아, 네, 예쁜 튤립이네요. 네, 봄을 맞아서 요즘 정말 예쁜 꽃들이 많은데 제 얼굴에도 꽃 한 송이가 핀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곳 지금 캐릭터 어벤져스에 참여하고 있는 시민들과 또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소정의 사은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네, 귀여운 친구가 여기 앉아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귀엽죠?
안녕하세요.
몇 살 누구예요?
정범진이에요.
성범진이에요?
아니,
범진?
범진이에요.
아, 범진이에요. 네, 몇 살이에요?
8살이에요.
네, 6살 범진 친구가 제 옆에 앉았습니다. 너무나도 씩씩하고 귀여운데요. 오늘 이곳에 와보니까 어떤 게 가장 재밌었어요?
쿠키 만드는 거요? 키즈 카페.
아, 쿠키 만드는 거, 그리고 키즈 카페. 그렇구나. 여기 와보니까 내년에도 또 오고 싶어요?
네.
아, 내년에는 더 크고 더 늠름한 우리 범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럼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아버님과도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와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예, 어린이날 맞이해서 어디 가야 될지 고민했는데 멀리 가지 않고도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 너무 좋고요. 와보니까 애들이 즐길 거리가 많아서 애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가장 좋았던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 애들이 비누방울 놀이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내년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찾아오실 의향이 있으시고요.
예, 꼭 다시 오겠습니다.
네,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범진 친구와 또 범진 아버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 행사는요, 5월 5일부터 이번 주 일요일인 5월 7일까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화창한 날씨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가족 그리고 친구, 연인분들과 함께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은 우리 이렇게 안녕 하면서 다 같이 끝내볼까요? 우리 본부장님과 다 같이 안녕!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